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동사무소에 갔다가 이 카드를 발급받았습니다. 무엇인지 아시죠? 지하철 무임승차 카드인데요. 제목이 멋있습니다. 어르신 교통카드입니다. 제가 벌써 어르신이 되었나 싶기도 하고, 한편으론 무료로 지하철을 이용한다고 하니까 반갑기도 하지만 공식적으로 나이가 들어감을 인정받는 카드다 생각하니까 또 한편으론 섭섭함도 듭니다. 어쨌거나 간에 이런 어르신 카드를 발급받은 만큼 정말로 <laughs> 어르신이라는 그 단어가 어울리는 그런 몸가짐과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시다 보면 지하철 이동 중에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가 내려야 할 역을 지나친 경우도 아마 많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한다거나 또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그냥 깜빡하고 역을 지나치면 다시 되돌아와야 됩니다. 지하철이 되돌아오는 지하철 그 시간이 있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약속 시간을 한참이나 지나서 모임에 참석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하철 안내 앱을 키면 자동으로 내릴 정거장을 알려주고 또 환승할 정거장을 음성으로 안내줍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하다가도 다음 정거장에 내리셔야 됩니다 라고 음성 메시지가 뜨고요. 또 그 정거장에 내리면 몇 번 출구로 나가서 또 어떤 방향으로 얼마를 가면 약속된 어떤 그 장소를 지하철 앱이 알려줍니다. 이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저와 함께 이 똑똑한 비서 스마트폰이 알려주는 음성 안내 지하철 여행을 한번 떠나보실까요? 자, 이제부터 차근차근 제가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할 앱을 스마트폰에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카카오맵을 검색하면 쉽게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운받은 카카오맵을 터치해서 실행을 시킵니다. 왼쪽의 작은 화면은 스마트폰 전체 화면을 캡처한 것이고요. 오른쪽은 확대 화면입니다. 양쪽을 비교해 보시면 편리하겠습니다. 카카오맵을 실행시키면 현재 자신이 위치한 지도가 나타나면서 위쪽에 검색창이 나타납니다. 그 검색창에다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 주소나 지명을 입력해서 검색을 합니다.
저는 오늘의 목적지인 50플러스 중부 캠퍼스를 입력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어를 입력하면 그 하단에 많은 중부 캠퍼스가 뜨는데요. 오늘의 목적지인 서울시 50플러스 중부 캠퍼스를 선택했습니다. 중부 캠퍼스의 지도가 나타나는데요. 그 하단에 있는 길찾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출발하는 위치를 입력할 차례인데요. 저는 천왕역 7호선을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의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전체 18가지 방법 중에서 저는 대중교통, 지하철을 이용해서 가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에 방법을 선택하고 오른쪽 상단에 종 모양의 알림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이제부터 알림이 시작될 것이죠. 알림 허용을 누르고 이제부터는 알림에 따라서 이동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승하차 알람을 시작합니다. 승차역 부근입니다.
지도를 보면 승차역인 천왕역에서 환승역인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그 세 정거장을 가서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환승도보로 3분 61m를 이동해서 환승을 하는 것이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환승역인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다음 이제 역으로 가는 강원대행 열차는 2분 23초, 6분 28초 뒤에 이렇게 시간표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11분이 걸리고요. 4개역 이동하는데, 그래서 그 약속 시간을 맞춰가면서 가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하철로 이동 중에 지금 현재 정차하는 역에 표시가 되긴 하지만 우리는 음성 안내가 있으니까 그냥 신경 안 쓰고 있다가 다음 정차역에서 내리십시오 할 때 내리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이제 환승역으로 표시가 올라갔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곧 가까워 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곧 음성 안내가 나올 것 같습니다.
환승 구간입니다. 탑승할 지하철 정보를 확인하세요.
환승을 하기 위해서 가산 디지털 단지역 1호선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요. 그 강원대행이 3분 42초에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그냥 천천히 걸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 신길역에서 5호선으로 갈아타야 되는데요.
하차 1개 전 영등포역입니다. 다음 역에서 하차하세요.
이렇게 내릴 역마다 음성으로 알려주니까 지나칠 일은 절대 없겠죠. 그 안내 멘트에 따라서 내리고 이동하고 갈아타면 되니까요.
신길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하차하세요.
이제 이곳에서 5호선을 갈아타고 공덕역에 하차하면 지하철 이용은 끝나는데요.
하차 한 개 전 역입니다. 다음 역에서 하차하세요.
이 음성 안내 서비스를 받으려면 이어폰을 이용해야 됩니다. 이어폰을 이용하지 않으면 진동으로만 알려주지요.
공덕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하차 후 2번 출구로 나가세요.
이제부터는 지하철 승하차 안내가 아니고 중부 캠퍼스까지 가는 그 과정을 안내를 받을 차례입니다. 지하철역을 벗어나니까 이제 지도가 나타나면서 지도의 내비게이션이 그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 경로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동하면서 어떻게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이렇게 표시로 찍어주니까 잘못 가고 있는지 바로 가고 있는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표시 경로를 따라서 그냥 걸어만 가면 목적지까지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카카오맵을 통해서 지하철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카카오맵은 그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를 이용해서 어떤 목적지를 갈 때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버스를 이용해서 몇 번 버스를 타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찾아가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